좋았다. 좋았다. 하루 좋았다. 앵콜 감사합니다! 아, 이벤트를 몇 번 하는 거야? 아, 진짜 미치겠네. 인이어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팩 한번 바꿔주세요. 아, 아, 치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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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뭔가 문제가 생겼어. 괜찮습니다. 다시 한번 앵콜 감사합니다. 민호의 처음은 지금부터 시작, 앞으로 만들어갈 우리 의미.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진심으로 어, 저의 처음을, 저의 첫 콘서트를 진짜 여러분 덕분에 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저는 시작도 안 했고요. 어, 한 걸음 나아가지도 않았고, 정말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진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일단 Heartbreak 때도 이벤트가, 아니 이벤트 몇, 지금 몇 개를 한 거야 진짜. 진짜 불꽃, 불꽃 하트. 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 와, 깨알같이 이겨내도 있네. 이거 중간에 얼마나 들고 싶었을까. 아, 이거 탐난다 이거. 여기 있어요. 네, 아무튼 Heartbreak 때도 이벤트 감사드리고, Heartbreak와 <laughs> 그렇습니다.
네, Something도 했고요. 그랬어요. 감사합니다. 아주 끼야 지르시던데요? 대충 눈치 채셨나요? 네는 뭐야? 오늘을 위해 더 열심히, 원래도 열심히 하지만 몇 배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 찍기 위해, 이 화정을 터뜨리기 위해. 하! 터뜨렸다! 쑥스러우니까 인이어 좀 차고 올게요. 네. 저요? 네, 아무튼 진심으로 이벤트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어, 제가 앵콜로 무슨 곡을 할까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저의 근본인 샤이니 곡을 좀 해야겠다. 그러면 샤이니 곡 중에 어떤 곡이 제일 좋을까 하다가 View 너무 좋겠다. 다 같이 떼창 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그 이제부터 어, Body Rhythm은 내 곡이다. 그 말을 하기 위해서 Body Rhythm을 골랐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, 사실 어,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음, 진짜 정말 저는 상상하지 않았었어요. 제가 콘서트를 혼자서 할 거란 이런 제 스스로에 대한 기대도 없었고, 제 스스로에 대한 한 번만 끝까지 들어주세요. 어, 뭔가 그럴 음, 마음이 진짜 없었어요, 정말. 근데 올해 해초 제가 팬 콘서트를 하면서 그때 느꼈습니다. 해야겠다.
어, 우리 샤이니 월드 분들이 어, 충분히 음, 나를 응원해주는 눈빛을 나 혼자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무대를 한번 꾸며봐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올해 초에 정말 다짐을 하고 그때부터 준비를 해서 정말 그, 그날부터 제가 그 팬콘 끝난 날부터 제가 준비를 해서 오늘이 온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앉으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미처 생각을 못했네요. 어, 뭔가 콘서트를 한다고 하면은 나는 어떤 걸 할 수 있을까? 라는 그런 고민의 시작부터 오늘까지 달려오면서 어, 사실 지금 몇 곡이 안 남았어요, 여러분. 알아요. 저도 아쉬워요. 근데 저는 진짜 오늘 이 무대에서 이 행복감을 상상하면서 정말 이 어두컴컴한 이 흐린 안개 속을 한 발 한 발 걸어와서 오늘 이 빛나는 무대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저의 콘서트 끝자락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진짜 두려웠고 앞도 잘 보이지 않았고 음, 걱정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 민트색 물결과 함께 보내주시는 함성 소리와 이 하나하나의 눈빛을 제 또 가슴속에 간직하기 위해서 그거 하나 바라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네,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저 잘 했나요? 네! 진짜요? 네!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아쉬운 것도 뭐 당연히 있고 음, 뭔가 좀 더 이런 걸 했어야 됐나라는 생각도 있지만 하지만 제 요새 모토가 후회를 남기지 말자여서 후회 없이 오늘 이 앵콜까지 달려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저의 첫 콘서트 아쉬운 마음 없이 행복하게 즐기셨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. 잘 즐기셨죠? 네! 정말요? 네! 됐어, 성공했어.
그러면 오늘의 또 추억을 남기기 위해 우리 사진을 찍어야겠죠? 아, 그리고 아까 그 모자 던진 거랑 유니폼 제 선물이에요. 가지세요. 저는 이렇게 여러분께 다 퍼주고 싶답니다. 저 멀리 던지고 싶은데 어깨 힘이 부족해요. 죄송해요. 내 마음을 받아줘. 자, 그럼 사진 우리 같이 찍을까요? 네! 좋아요. 우리 그거 그 슬로건 들어주세요. 네. 댄서분들 먼저 올라오세요. 우리 밴드분들도 같이 찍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어, 고맙다. 앉으세요. 여기를 조명 좀 줄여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샤이니 아시죠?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네, 됐습니다. 저 혼자 찍는데요. 고마워, 얘들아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! 좋았어. 사진까지 찍었어. 아, 그리고 오늘 사실 공연하기 전에 어, 아침에 딱 도착을 했는데 여기 대기실 들어오기 전 입구에 커피차가 있더라고요. 저 콘서트 때 커피차를 처음 받아봐가지고 저희 제가 얼마 전에 또 연극을 했잖아요. 네, 연극을 함께 해준 우리 제작사 대표님과 피디님께서 또 저를 응원해 주시기 위해 보내주셔가지고 어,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, 조금 아쉽게 마무리를 했지만 근데 그만큼 또 다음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커피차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의 고도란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또 좋은 인연과 좋은 작품을 만나서 제가 그 한 단계 선, 성장을 해서 또 이 콘서트 무대를 할 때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좋은 하루를 잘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어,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나도 시, 진짜 밤새고 싶어요. 나 진짜 언제 밤새고 진짜 하고 싶어요. 진심으로 할 거니까 알고 있으세요? 진심이에요. 자, 다음은요. 신곡입니다. 미공개 곡이고요. 사실 이 노래를 원래 앨범에 신, 싣고 싶었는데 어, 총 열 곡 중에 뭔가의 그 살짝의 안 맞는 결이 있어서 실지 못했고, 근데 제가 너무 부르고 싶었고 안 부르면 또 이 곡을 뺏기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약간의 징징거림과 고집을 피워서 그러면 콘서트 때 부르면 안 되냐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처음 들으시는 곡입니다. 그리고 가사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딱 그대로 나온 것 같아서 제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제목은요, You're Right. 너가 다 맞다. 다 옳다. 뭘 해도 너가 다 맞아. 그런 뜻이고요. 어, 신곡이니까 가사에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지막 멘트예요. 다시 한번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내일 또 있잖아요. 내일 또 만나. 삐지지 마. 내가 뭐가 돼. 나 상처 주기 싫단 말이야. 상처 받지 마. 신곡 들려줄게. 사랑해. 자, 그럼 <clears throat> You're Right 들려드릴게요.